여기는 경상북도 안동, 하회 가면놀이, 안동 노다리 등의 민속놀이가 많은 고장인데 차전놀이, 일명 동체싸움도 이곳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차전놀이는 그 옛날 고려 창건시 고려 태조 왕건편인 안동의 삼태사 김선평, 권행, 장길좌 세 장수가 후백제왕 견훤과 맞아 싸울 때 군사들이 큰 나무를 묶고 어깨에 메고 진격해서 견훤군을 낙동강에 밀어넣어 이겼다는 전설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 전승을 기념해서 매년 정월 보름날 동체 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그 후 차전놀이는 안동에 흐르는 개울을 중심으로 동부 서부로 나누어 양쪽 주민 중에 장년 남자들이 전부 참가하는 큰 행사로 발전되었는데 많을 때는 한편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제의 민족문화의 말살 정책으로 차전놀이도 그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해방 후에도 별반 빛을 내지 못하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제구 회 전국 민속예술제에서 안동고등학교가 차전놀이를 해서 명예 대통령상을 받음으로써 다시 우리의 민속놀이로 각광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차전놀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이 차전놀이의 틀인 동체로서 길이는 삼 미터 정도이고 이것을 채목이라 하며 굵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 곧고 단단한 참나무를 씁니다. 이것은 동체 밑을 서로 얽어매주는 가롯대입니다. 동체 중간보다 조금 위에 사방 일 미터 정도의 대장이 탈 판자가 있습니다. 이곳은 동체 머리인데 왼쪽 나무가 오른편보다 약간 길게 합니다. 그리고 동체머리 매듭진 곳에는 대장이 떨어지지 않게 잡을 줄을 매놓습니다. 차전놀이의 편성을 본다면 맨 앞에 머리꾼이란 사람들이 서 있고 그 다음에 동체와 동체를 맨 이삼십 명의 동체꾼, 그 위에 대장이 타고 있습니다. 머리꾼은 삼각형으로 서 있고 전부 팔짱을 그림과 같이 꼭 끼고 있어야 합니다. 대장은 예전 전복의 전립을 씁니다. 그리고 양편은 동부 서부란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다음 작전의 요령을 보면 대장이 손을 앞으로 저으면 동체꾼이 동체를 전진시키고 뒤로 저으면 후퇴합니다. 그리고 손을 등 뒤로 좌우로 흔들면 그대로 동체꾼이 행동합니다. 동체꾼은 대장의 손움직임에 따라 일제히 민첩하게 행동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체 뒤에는 농악이 따르며 흥을 돋굽니다. 이렇게 해서 양편은 이제 경기를 시작합니다. 한편은 보통 이삼백 명이나 참가자는 많을수록 흥이 납니다. 우선 머리꾼끼리 접전을 하게 되므로 이들은 절대 경기 중에 팔짱을 낀 팔을 풀면 안 되고 어깨로만 밀어야 합니다. 즉 손이나 발을 쓰면 안 됩니다. 승부의 요령은 예전에는 상대편 동체 위에 자기 동체를 얹고서 눌러 상대편 동체 머리가 땅에 닿으면 이겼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상대편 대장이 동체에서 떨어지게 하면 이깁니다. 그래서 동체를 서로 세워 튕기거나 흔들어 상대편 대장이 떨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대장끼리는 동체 위에서 서로 싸워서는 안 되며 또한 상대편 동체를 잡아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실제 경기를 보겠습니다. 차전놀이하는 장소는 운동장도 좋고 야외의 넓은 들판이면 더욱 좋습니다. 복장은 예전은 한복과 짚신의 수건을 썼지만은 약식으로 운동복을 입고 해도 좋습니다. 양편은 우선 일정한 거리를 두고 그 중간마다 상호간의 머리꾼을 사오십 명씩 갈라서 떨어져 앉게 합니다. 그리고 동체꾼과 농악이 그들 앞에 차례로 오면서 머리꾼들을 받아들입니다.
이때 동부대장은 동부야 하고 소리치면 머리꾼은 와 하고 함성을 지르며 동체 앞에 진용을 폅니다. 이것은 예전에 동체꾼이 마을을 누비고 다니며 자기 편의 머리꾼을 모아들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머리꾼이 전부 모아지면 이 차전놀이꾼들은 얼싸덜싸라고 함성을 지르며 양편은 서로 마주보고 경기 태세를 갖춥니다. 경기는 먼저 머리꾼끼리 밉니다. 팔짱을 풀지 말고 어깨로만 밀어 상대편의 힘을 빼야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통일된 뭉친 힘으로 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기 편이 유리할 때 자기 편 동체를 상대편 위에 올려놔야 합니다. 예전엔 아침에 경기가 시작되면 육천여 명의 머리꾼끼리 싸우다 보면 저녁 때 나가서야 겨우 동체끼리 맞붙게 됐답니다. 일단 올렸다가도 불리하면 다시 내리고 후퇴를 합니다. 동체 머리는 왼쪽이 조금 길어서 사람이 끼어도 다치지 않고 동체끼리 붙고 떨어지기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머리꾼끼리 싸우다 누가 넘어지면 대장은 아무리 자기 편이 유리해도 일단 후퇴시켜 넘어진 사람을 구하고 다시 경기를 했다고 합니다. 매우 신사적인 경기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기 중 대장은 상대방의 작전에 대한 판단을 빨리하고 머리꾼, 동체꾼은 그의 손짓에 따라 일치단결해서 기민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적의 약점이 보이면 서슴지 않고 전진해야 합니다. 이때도 대장끼리는 싸우지 못하고 상대편 동체를 잡아도 안 됩니다.
승부가 나면 이긴 쪽은 짚신을 벗어던져 개가를 올리고 진편은 땅에 주저앉아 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차전놀이는 힘을 겨루며 기백을 올리는 힘차고 씩씩한 남성놀이입니다. 그리고 수백 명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통일된 행동으로 협동하는 정신을 키우는 놀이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차전놀이를 한번 해보지 않으시렵니까? 얼싸덜싸를 하며 서로 젊음의 힘을 겨룹시다. 이웃과 함께 또는 친구들과 함께 뭉친 힘을 쏟아봅시다. 그래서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협동의 힘을 기릅시다.